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응웬티프엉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주도 겨울 산행에 대해 발표하시겠습니다. 목차가 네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관광상품 소개 및 여행 일정, 제주도 알아보기. 두 번째, 관광상품은 알아보기. 세 번째, 제주도 여행 일정. 네 번째, 결론입니다. 여러분, 겨울에는 여행을 가고 싶습니까? 당신은 등산을 좋아하거나 새로운 체험을 찾고 있습니까? 언제 어디로 누구랑 가야 좋은지 고민 중 하고 있습니까? 우리 친한 여행 항상 당신 옆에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께 한 관광 상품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도 겨울 산행, 좋은 추억 만들기, 재미있고 좋은 체험은 할 수 있습니다. 겨울 산행이니까 가기 전에 여러분은 등산 가방, 등산복, 등산화, 모자, 랜턴, 장갑, 보온병, 핫팩, 선크림 스틱 준비하고 신분증, 여권도 준비해야 합니다. 여행 일정에 대한 일 인차는 한라산, 섭지코지, 이 인차는 성산 일출봉, 이니스프리 제주하우스하고 스러리 스키입니다. 세 인차는 삼 인차는 우도하고 거멀레 해변입니다. 지금은 우리 제주도에 좀 알아보겠습니다. 제주도는 대한민국의 남해에 위치한 섬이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섬입니다. 제주도는 온대기후 속하며 겨울에도 거의 영하로 떨어지지 않고 영상은 유지합니다. 제주도는 이천이 년 십일월 십육일 유네스코가 기후 및 생물 다양성의 상태 결정가치를 인정하여 제주도를 생물권보 전지역을 지정하였습니다. 관광상품에 대한 어떤 대상으로 참가할 수 있는지, 상품 폐기, 패키지가 어떻게 되는지, 시간은 언제 가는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에 대한 등산 좋아하는 사람하고 새로운 사람 체험은 찾고 있는 사람, 한 팀 최대 열 명입니다.
상품 패키지는 한 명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여기 비행기표, 버스 십칠만 원이고 호텔 십이만 원입니다. 호텔은 한 방 두 명 있습니다. 투어 이 박 삼 일 간식, 입장료하고 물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식사는 따로 냅니다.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까지 한 예정입니다. 출발 장소 및 시간은 출발 장소가 수원대학교 정문 앞에 일월 이일 새벽 다섯 시 출발하고 새벽 일곱 시 삼십 분 제주공항에 도착한 예정입니다. 지금은 제주도 여행 일정은 알아보겠습니다. 일 일차는 제주, 제주공항에 도착한 후 호텔에 가고 여러분 아침 식사하고 한라산 여덟 시, 여덟 시 삼십 분 한라산으로 출발 시작하겠습니다. 한라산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섬인 제주도에서 있으며 대한민국의 실효지배 영토 내의 최고봉이자 가장 높은 산입니다. 한라산의 매력이 판에 불어넣지만 온종일 이야기해도 끝이 없을 테지만 그 중에서도 겨울 산행은 더욱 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한 시쯤 점심 식사하고 섭지코지를 출발합니다. 바다를 가까이 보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단적 비연수 어린 드라마들은 찍어되었습니다. 일 일차는 우리 좀 일찍 출발해야 합니다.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우리가 성산 일출봉에 간 겁니다. 제주도에서 오천 년 전에 화산 폭발로 생겨난 장엄한 분화구, 대한민국 대표적인 수정 화산입니다. 현재 유네스코 세계유산이고 아름다운 일출 정상까지 삼십 분 소요입니다. 여기서 제일 예쁜 시간은 일출입니다. 그 다음에 열 시 점심 식사하고 이니스프리 제주 하우스에 간 겁니다.
여기서 카페에서 제주의 스토리 담은 브랜치, 디저트, 커피 음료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제주 오설록 바로 옆에 위치한 이니스프리 하우스로 비누 만들기 체험, 스탬 엽서 만들기 등을 할 수 있으며 이니스프리 화장품 관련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후 두 시는 서러리 숲길에 간 겁니다. 산책길로 넘, 너무나 유명한 서러리 숲길입니다. 점심은 식사한 후 산책하기도 좋고 밥 먹고 소화시키기도 좋고 사진은 찍고 정말 좋은 곳입니다. 오후 다섯 시 호텔 도착하고 저녁 식사한 예정입니다. 식사는 여러분이 먹고 싶은 것 회사 차로 탄 겁니다. 삼 일차는 일곱 시 우리가 우도에 간 겁니다. 겨울 제주도 가면 빠질 수 없이 우도입니다. 우도는 제주도의 동쪽 끝에, 끝에 접하는 섬으로, 섬으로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제주도 다음으로 큰 섬입니다. 그 먼저 성산항에서 우도 가는 배를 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전기차를 타고 싶으면 대여할 수 있습니다. 음, 여기 이 시간 삼만 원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전진항에서 조금 더 가면 보이는 서빈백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우리 맛집 하하호, 하하호호에서 점심은 식사한 겁니다. 마지막은 땅콩 아이스크림은 먹어봅니다. 마지막 장소는 거멀레 해변입니다. 거멀레 해변 수욕해장은 우도봉 아래의 협곡 속에 숨어 있, 있습니다. 겨울 내내 바닷가 걷기 나만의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거멀레 해변은 우, 우도봉 바로 아래쪽에 있습니다. 해변에서 일출은 만날 수 있고 동굴에 가서 구경할 수 있습니다.
세 시쯤 호텔 다시 가고 제주 겨울 산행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같이 있고 친한, 친한 여행 당신과 함께 하게 되어 기쁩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